스윙이 렌터카 영업을 했다고 사진이 공유되고 있어 불신하는 택시가 많습니다. 렌터카 영업을 했고 하고 있나요?
아닙니다.
네.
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해명하고 싶습니다.
네.
저희는 렌터카 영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물론 그 전에 먼저 이런 논란을 그리고 오해를 사서 정말 죄송하고 무지에 의한 오해였음을 지금 밝혀드릴 건데 또 너무 죄송합니다.
네.
심려를 끼쳐드려서.
네. 네.
저희 좀 해명을 드리자면 저희 지금 스윙 앱에서 호출을 하면 100% 택시 면허를 가진 분들만 오고 있고요. 저희는 이런 렌터카 영업을 하거나 중개하고 있지 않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오해를 사게 된 것은 저희는 뭐 지금 킥보드도 하고 자전거 공유 서비스도 하고 자전거 판매도 하고 오토바이 리스 렌탈도 하는데 자동차 렌탈도 있습니다.
자동차 렌탈.
네, 자동차 렌탈에 뭐 아반떼도 있고 소나타도 있고 스타리아도 있습니다.
아, 스타리아.
근데 이제 스타리아가 어디로 빌려줬냐면 그 스타트업 중에서 이제 해외에서 외국인 손님이 오셨을 때 뭐 이분들을 공항에서부터 호텔, 호텔에서부터 병원 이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해줍니다.
네.
그럴 때 이제 저희 차를 빌렸는데 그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제가 여기서 너무 잘못했던 거는 스윙도 앱이 있으니 스윙 택시라고 거기다가 wrapping을 해놓으면 홍보가 되지 않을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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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니까.
라고 했는데 이게 엄청난 논란을 불러오게 된 겁니다.
네. 네. 네.
사실 그 차는 렌터카고 렌터카를 저희는 빌려준 것을 쓰고 있는 거고 근데 거기에 제가 부탁을 해서 아 여기다가 우리 스윙 택시라고 좀 홍보하면 안 되냐라고 했었던 거였는데 실제로 그게 뭐 저희가 택시 중개 앱이나 중개를 통해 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차를 빌려줬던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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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사님들이 너무 싫어하는 스타리아 하호호에다가 택시라고 떡하니 붙였으니 너무 잘못했습니다.
네. 딱 붙여놨으니까.
네. 하지만 저희가 렌터카로 뭐 택시 영업을 한다든가 뭐 저희 앱을 불렀을 때 렌터카가 오거나 뭐 절대로 그런 일은 아니고요.
네.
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논란이 되고 나서 여러 번 얻어맞은 다음에 wrapping도 떼버렸고 wrapping만 뗀 게 아니라 그 차 빌려주는 것도 그만해버렸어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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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버렸고. 네.
다 팔아버렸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이런 물의를 일으켜서 너무 죄송하고 다시는 이런 게 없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, 네.
죄송합니다.
예, 예.
죄송합니다.
예, 김형산 대표님이 하는 말이 진심으로 와 닿습니다.
한 개씩 더 해명드려도 될까요?
네, 그렇게 하십시오.
저희가 그러면 공항 콜밴을 중개하는 건 아니냐라는 또 이 얘기가 또 있습니다.
네, 네. 그것도 있습니다. 네, 네.
예. 그거는 저희가 작년에 타다 인수를 실패하고 나서 어느 한 회사가 타고가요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
네. 네. 타고 가요. 네, 알아요.
예, 약간 무브 같은 회사인데 그 회사가 이제 빚이 많아졌고 망할 뻔히 그냥 빚만 갚아주고 회사를 가져라.
네. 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그 회사를 받았죠. 거의 공짜로.
네, 네, 네.
근데 이제 그거를 이름만 스윙으로 바꿔서 그냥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
네. 네, 네.
근데 거기에 한 3분의 1 정도는 콜벤, 3분의 1은 렌터카 기반, 3분의 1은 사실 진짜 택시.
콜벤, 렌터카 기반, 택시.
예, 요 분들이 그 고객이 만약에 뭐 요청을 하면은 그걸 뭐 받아다가 뭐 10만 원, 12만 원에 공항 가는 서비스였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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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제가 이걸 운영을 그냥 받아서 하고 있었는데 이제 문제가 되니까 바로 문을 닫았습니다.
네,
근데 사실은 제일 잘못했던 거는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걸 몰랐던 제 자신입니다.
닫았.
그래서 이렇게 싫은, 왜냐면 제 생각에는 아니 뭐 다 같이 사이좋게 공항 콜밴도 있으시고 렌터카도 있고 택시 기사님도 계시니까 다 알면서도 이거 타고 가요라는 서비스를 쓰고 계시길래 사이가 좋은 줄 알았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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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너무 싫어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이건 사실 여기 콜이 하루에 막 20개 이래요.
네, 네,
근데 운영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논란이 되고 닫아버렸어요.
네, 네.
그래서